안녕하세요. 숲해설가 서기영입니다. 오늘은 탄소 중립에 대해서 이야기하러 나왔어요. 조금 교육적인 측면이 있죠. <laughs> 근데 해필이면 또 길어요, 얘기가. 재미가 없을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탄소 중립 많이 들어보셨죠, 그죠? 듣기는. 근데 잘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듣긴 들었는데 잘 모르시는 분이 많아요. 이거는 탄소 중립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배출되는 이산화탄소 양이 있죠. 이 양을 다 흡수해 가지고 이걸 결국에는 제로로 만드는 걸 탄소 중립이라고 그래요. 이산화탄소를 제로로 만든다 이거죠. 나오는 것만큼 흡수해서. 근데 왜 탄소를 중립을 시키려고 그럴까요? 우리 사실은 생존하고 굉장히 관련이 있거든요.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사실은 우리가 지금 바로 와닿지가 않기 때문에 우리가 그냥 잘 모르고 있는 거지, 나중에는 굉장히 큰 영향을 우리한테 미칠 거예요. 그래서 미리 대비하자는 거죠. 이산화탄소는 우리 공기 중에 조금 있어요, 사실은. 이 공기 중에 대부분 78%는 질소, 21%는 산소, 그리고 나머지 1%가 이제 기타 그 공기들인데, 그 중에 이산화탄소가 지금 0.04 정도 된대요. 근데 옛날에 0.03이었었는데 그게 조금 증가했다고 이렇게 난리가 난 거죠. 이 이산화탄소가 증가하면은 무슨 일이 생기냐 그러면은 지구가 뜨거워진대요. 쉽게 해서 지구 온난화 얘기 들으셨죠? 지구 온난화의 원인이 이 이산화탄소가 주거든요. 지구가 뜨거워지면은 잘 아시겠지만은 북극의 빙하가 녹아버리고, 그러면 해수면이 높아지고, 저 태평양의 섬들 중에 일부는 막 1년에 2cm씩 해수면이 올라와서 잠긴다 그러잖아요. 그러면 당장 우리 살고 있는 땅이 사라지니까 생존의 문제가 되잖아요. 그죠? 그리고 뜨거워지니까 이 지금까지 흘러가던 이 지구의 기후가 바뀌는 거죠. 급격히 예상 외로 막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막 가뭄도 어떤 데는, 어떤 지역은 가뭄이 막 지고 어떤 지역은 홍수가 나고, 그게 과거에 흘러오던 그 형태가 아니고 전혀 틀리게 예상치 못한 그런 기후 위기가 오는 거죠. 그래 버리니까 식량의 문제가 생기잖아요. 그죠? 식량의 문제가 생기니까 우리 생존과 관련되는 거고, 기후 변화가 많으면 뭐가 생기냐면 병이 많이 생겨요. 그래서 또 굉장히 큰 문제가 되는 거죠. 결국에는 우리 생존하고 굉장히 큰 문제가 이 이산화탄소 증가되는 요것 때문에 시작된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각국에서 이 이산화탄소, 탄소 중립을 2050년까지 중립화를 하겠다고 목표를 정해놓고 서로 그걸 지키자고 하는 거죠. 만약에 이걸 안 지키면 제재 페널티를 가하겠다는 거죠.
근데 그 이산화탄소는 그만 누가 만들까요? 만드는 걸 줄이면 되겠죠, 그죠? 이산화탄소는 잘 알지만은 제가 이 호흡을 하는 과정에서도 나와요, 많이. 그리고 동물이나 식물들도 이 호흡을 하는 과정에서 이산화탄소 나와요. 근데 이건 얼마 안 되죠. 근데 굉장히 많은 이산화탄소를 발생하는 게 그 화석 연료, 그 에너지 발생시키는 데서 나와요. 그 화석 연료를 사용해서 그 에너지를 만들 때 그 부산물로 나오는 게 이산화탄소예요. 쉽게 얘기하면 석탄이나 석유가 되겠죠. 이걸 이용해서 전기를 만들고, 이걸 이용해서 차를 굴리고, 이걸 이용해서 공장을 돌려 물건을 만들 때 이산화탄소가 발생하는 거예요. 이거를 줄이면 되는데 여러분 줄일 수 있겠어요? 차를 줄일 수 있겠어요? 전기 줄일 수 있겠어요? 물건을 줄이기 쉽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어려운 문제죠. 그렇지만은 방법이 없는 것도 아니죠. 줄이면 돼요. 이 사용되는 연료를 그렇게 CO2, 이산화탄소가 발생되지 않는 재생연료를 사용해서 하면 되는데 아직 기술적으로나 뭐 부족한 게 많아서 지금 연구하고 발전을 해가고 있는데 아직은 많이 부족하죠. 차도 우리가 이제 기름 넣어서 하는데 기름 대신에 뭐 전기차나 수소차나 바꾸는 이유가 그런 거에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전기를 생산할 때도 그 재생연료, 그 CO2가 발생하는 그런 친환경적인 그런 연료를 사용해서 하면 되는데 여의치 않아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뭐냐? 이 사용을 조금 줄이면 되는 거예요. 근데 그 편리함을 포기하는 건 쉽지 않아요. 그죠? 그렇지만은 해야 되는 거죠. 전기를 좀 줄여야 되는 거. TV 보던 것도 3시간 보던 거를 1시간으로 줄인다든가, 뭐 에어컨을 조금 덜 튼다든가, 그 자가용을 덜 굴린다든가, 그리고 대중교통을 쓰고 아니면 자전거 조금 불편하다 탄다든가, 그리고 공장에서 만드는 물건을 조금 덜 쓰는 거죠. 특히 일회용 같은 경우는 계속 만들어야 되니까 계속 CO2를 만들어내잖아요. 일회용을 안 쓰면은 물건을 덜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물건들을 편리하기 위해서 만들어지는 물건들을 조금씩 덜 쓰고 아끼면은 그 공장이나 이런 데서 그걸 덜 만드니까 CO2가 덜 발생하는 거죠. 이러면은 탄소 중립하는데 한 걸음 더 갈 수 있는 거죠. 근데 이 편리함을 포기한다 하는 건 사실은 굉장히 어려워요. 그죠? 그리고 또 하나의 방법이 CO2가 이마침 만들어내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쪽에서 어느 쪽에서가 이 CO2를 흡수해서 없애버리면 되는 거예요. 근데 CO2 흡수하는 게 뭔가요? 어릴 적에 우리 배웠죠. 산속에 가면 이 나뭇잎이 CO2, 이산화탄소를 흡수해갖고 산소를 만들어낸다 그랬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숲에서 지금 이 탄소 중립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우리가 숲을 늘려도 시원찮은 마당에 우리가 개발한다고 숲을 다 잘라내고 없앴잖아요. 신도시 만든다고 산을 없애고 깎고 늘려도 시원찮은데 지금 숲을 늘려야 되는 거죠. 이렇게 신도시를 짓더라도 공원을 크게 만들어 나무를 많이 심고 숲을 만든 거예요. 도시숲, 공원숲 이런 걸 많이 만들다 보면은 아마 흡수를 많이 하니까 되겠죠. 그리고 이런 산이나 숲도 이렇게 관리를 해줌으로 해서 더 이 나무들이 잘 자라게 하면은 CO2를 더 많이 흡수하니까 우리가 해야 될 일이 그 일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직접 나무를 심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우리가 심을 수 없잖아요. 나라에서 숲을 관리하고 지자체에서 관리하고 또 어디 산림청 같은 데서도 관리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숲을 훼손하려고 그러면 우리가 감시를 하고 따지고 막 그러면은 함부로 훼손을 덜 할 것이고 더 가꿀 것이고 그럴 거 아니에요. 나라나 지자체나 이런 데서. 우리가 그 일을 하면 되는 거예요. 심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일을 우리는 해야 되는 거죠. 그래야지 탄소 중립을 이루어서 우리 후대가 이 아름다운 지구에서 살 수 있는 거죠. 이게 탄소 중립이 이게 특별한 건 아니에요. 우리가 살아가는 습관이 있죠. 습관. 이렇게 편리함을 여태까지 계속 추구하잖아요. 편리함만 너무 추구해서 물건을 사고 편리함만 추구해서 뭘 하면은 그게 대부분 화석연료를 쓴 그 CO2를 발생시키는 그런 행위를 한 거예요. 나도 CO2 발생시키는 공범인 거죠, 사실은. 근데 이제는 공범이 되지 마시고 조금 불편하더라도 뭐 진짜 지장이 없으면은 조금 불편함을 감수하고라도 이렇게 물건을 좀 아껴 쓰시고 좀 덜 쓰시고, 자가용도 웬만하면은 좀 덜 타고 대중교통 타고 자전거 타고 이렇게 하면은 탄소 중립하는데 큰 일조를 우리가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숲에 대한 관심을 많이 주시면은 숲을 많이 가꿔 놓으면은 나무를 많이 심어 놓으면은 탄소 중립이 돼요. 자동차 한 대가 1년 동안 이산화탄소 발생시키는 양을 커버하려면은 숲 1헥타가 필요해요. 1헥타. 1헥타라 그러면 3,000평이거든요. 굉장히 크잖아요. 그죠? 나무로 얘기하면은 벚나무 250그루를 심어야지 이 차량 한 대가 내뿜는 이산화탄소를 1년 동안 하는 걸 커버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차를 덜 운행하는 것도 큰 일을 하는 거고, 숲을 많이 가꾸는 것도 큰 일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훼손하기는 쉬워도 그 복구하기 어렵다 그랬잖아요. 그죠? 탄소도 마찬가지예요. 자, 우리 탄소 중립을 위해서 우리 다 같이 한번 이렇게 나름 노력을 하자고요. 너무 편리함만 추구 안 하시면은 여러분도 탄소 중립에 큰 일조를 하시는 겁니다. 자, 오늘은 탄소 중립에 대해서 좀 길게 얘기했습니다. 자, 여러분 고맙습니다.